오늘 영상은 아이폰 16 프로 내추럴 티타늄을 언박싱 해보고 좋아진 카메라로 와이프 사진도
하나, 둘,
그냥 못생긴 사람이.
찍어줘보고 충동구매를 반성도 해보는 영상입니다.
제가 와이프한테 설득해서 새 핸드폰을 사려면 조금
재미있게 봐주세요. 여러분, 행복한 일이 있으신가요? 저에겐 두 가지 행복한 일이 있는데요. 하나는 주말에 맥주 마시며 플스하는 거고요. 하나는 아이폰 신형 새로 사는 거랍니다. 말씀드리는 순간 사전 예약한 아이폰 택배가 도착했다는 문자가 왔네요. 과연 2년 만에 구매한 아이폰 16 프로는 얼마나 짜릿하고 큰 행복을 줄 것인지. 오늘 영상에서 아이폰 16 프로 내추럴 티타늄 컬러의 언박싱과 간단한 기능 체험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아참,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여기에 막 도착한 아이폰 16 프로 택배 상자가 있습니다. 먼저 말씀드려야 할 게 전문 테크 유튜브처럼 성능 수치 체크하고 충전 속도 재보고 하는 수치적인 소개가 아니라 그냥 30대 남자가 초면에 딱 보고 느끼는 가벼운 언박싱이라는 점 말씀드릴게요. 겉 상자만 보면 누가 200만원 넘는 기기인 걸 알겠습니까? 원가 절감과 환경 보호를 위해서 종이로만 만들어진 패키지라 고급진 느낌은 살짝 덜합니다. 새로 산 전자기기를 뜯을 때의 짜릿함 다들 아시죠? 그중 가장 짜릿한 건 디스플레이 덮은 종이 제거할 때 바로 그 맛 아니겠습니까? 앞으로 이거 몇 년 써야 될지 모르니까 액정보호 필름이랑 케이스는 뜯자마자 합체시켜줘야 합니다. 류승범 배우가 아이폰 6를 10년째 쓰고 있다는 영상을 최근에 보았거든요.
절대 안 잃어버리고 벌써 쓴 지가 한 6, 7년 정도가 된 상태로 있어요.
뭔가 멋지더라고요. 저도 아껴서 오래 써보겠습니다.
제가 구매한 아이폰 16 프로 내추럴 티타늄 컬러가 이 조명의 온도에 따라서 색이 달라 보이니까 조명을 끄고 찍어보겠습니다. Hey Siri, turn off umbrella light.
자연광에서 내추럴 티타늄 색상은 이런 느낌입니다.
이렇게 10,000원짜리 액정보호 필름이랑 10,000원짜리 케이스, 쿠팡에서 주문한 거 다 하루 만에 왔고요. 앞뚜껑, 뒷뚜껑 완벽하게 포장해서 쓰는 게 저희 30대들의 멋 아니겠습니까? 이 아이폰 16 프로를 꺼내고 데이터도 옮기고 한 3시간 정도 만져봤는데요. 솔직한 느낌은 뭐가 달라졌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쓰던 아이폰 14 프로랑 디스플레이 사이즈도 비슷하고요. 생긴 것도 비슷하고요. 심지어 자주 쓰는 기능들은 성능도 비슷한 것 같아요. 무려 2년 만에 산, 제 기준으로 꽤 오랜만에 산 새 스마트폰인데 크게 달라진 걸 못 느낀다는 게 <laughs> 살짝 아쉬운 부분이네요. 어서 오고.
마이크 끼고.
이거 쳐야 돼? 마이크 체크!
내가 그 230만원짜리 핸드폰을 사고 행복한 그 환희에 찬 마음을 찍어야 되는데 너무 달라진 게 없어가지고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한번 불러봤어.
똑같이 생겼네?
한번 만져볼래?
그래. 일단 겉모습부터. 똑같군.
똑같아.
약간 돈이 <laughs> 아까워질 것 같은 느낌.
아이, 그 2년 만에 차를 바꾸신 분들은 그래도 그 그랜저 풀 체인지 돼서 외형이라도 바뀌는데 이건 뭐 외형도 똑같고 내부도 똑같고 저처럼 핸드폰으로 사진 찍고 음악 듣고 카카오톡만 하는 사람들은 아, 이거 케이스 씌우면 아이폰 16 프로인지 아무도 모르겠다.
정말 먹을 것 같아.
그 아이폰 16 프로에 <laughs> 카메라 버튼이 새로 생기고 카메라가 좀 좋아졌대. 저기 50 앞에 가서 서 있어 볼래?
그래.
하나, 둘, 셋.
그냥 못생긴 사람이잖아.
네.
웃겨. 웃기게 생겼어.
초광각 모드가 조금 발전이 있었다고 들었는데 여전히 그냥 있는 수준이다.
음, 음,
막 그렇게 디지털 카메라 같은 화질을 기대하면 안 될 것 같고, 여기 옆에 생긴 그 카메라 버튼이 있거든?
음,
이걸 누르면은 바로 카메라가 켜져요.
음. 약간 등장하는 게 멋부렸네.
여기 애니메이션 몇 뿌렸지?
쌍. 음.
이렇게 찍어.
나 이거 해보고 싶었어, 사실.
해보고 싶었어?
어.
자, 해봐 한번. 솔직한 느낌을 말해봐.
누르고 해야 돼?
아니, 살짝 누르고 많이 바뀌면은 슬라이드.
어. 오. 우와. 근데 어려운데? 아, 이거 생각보다 안 쓸 것 같네.
내가 이거를 한 10분 정도 써보고 잘못 만들었다고 생각이 든 첫 번째 이유가 뭐냐면 바로 위치야.
음. 여기 위치?
카메라를 많이 쓴 사람들은 그 손가락 검지만 까딱하면 닿을 곳에 셔터가 있거든?
음.
얘는 너무 깊숙이 들어가 있는 거야, 이 버튼이.
그럼 여기 있어야 돼.
그래서 이미 그 손가락을 넣고 있는 것 자체가 어색해.
텄네, 텄어.
이거 왜 이렇게 만든 거지? 심한 얘기하면 안 좋은 댓글 달릴까봐 걱정되긴 하는데.
딱 여기였으면 좋았을 텐데.
그래, 이거는 기능 자체가 불편한 게 아니고 그냥 일단 위치 자체가 불편해서 내가 이 카메라 컨트롤 버튼을 그냥 안 쓸 것 같아.
그 사람 손가락이 길었나?
아, 미국인들은 손가락이 길 수 있지.
어. 나는 짧으니까 여기 있어야 되는데.
야, 미국인 기준으로 검지가 한 우리나라의 2배가 되니까.
걔네들은 편할 수도. 근데 불편하긴 불편하네.
근데 그러니까 이 엄지를 생각하면 굉장히 편해.
근데 이거는 조작이 힘들잖아, 엄지로는.
그러니까 얘가 가로를 타겟팅한 게 아니고 여기다 달았으면 엄지를 못 썼겠지.
아, 그러네.
세로를 타겟팅한 거야, 이거는.
진짜 매우 불편하.
아, 불편해 이거.
응.
게다가 너무 꽉 눌러야 돼.
생각보다 나는 살짝만 대도 얘가 평 나올 거라고 생각했거든. 유튜버만 봤을 때는. 근데 생각보다 오래 걸려.
그리고 카메라 살짝 켰는데 엄청 뜨거워.
응, 발열이 있어.
만져봐.
거짓말이고. 아, 그러네. 진짜 뜨겁네.
에헤이, 카메라만 켰는데 이렇게 뜨거워지면 안 되죠. 이거 지금 OS 패치 들어가야 됩니다. 지금 카메라 한 1분? 3분?
음,
썼나? 근데 이렇게 뜨거워지면은 이거 맞아요?
못 써, 못 써.
<laughs> 근데 아이폰들이 매번 처음 나왔을 때 얘네가 조금 개발 기간이 촉박한가 봐. 그래서 출시하고 나서 한 두세 달 동안 업데이트를 엄청 해요.
좀 해서 나오지.
우리 이거 한번 들어보자.
뭐.
그래도 예전 폰이랑 200만 원 주고 새로 산 폰이랑 좀 차이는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지금 너무 속상하잖아.
나는 근데 좀 괜찮아.
왜?
<laughs> 내가 새거 생겼잖아.
아, 제 아이폰 14 프로를 와이프한테 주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좋아하고 있어요.
너, 너무 용량이 부족했단 말이지.
너무 착해요. 네, 쓰던 거 주는데도 이렇게 좋아하다니. 그래서 이번엔 뭘 해볼 거냐면은 이 스피커 테스트를 해보자.
응, 응,
하나씩 음악을 틀어보고 차이가 있는지 보는 거야. 처음에 틀 거는 나의 구 아이폰 14 프로.
응,
I'm like some kind of supernova. Watch out, look at me go.
다음은 나의 새로운 아이폰 16 프로.
I'm like some kind of supernova. Watch out, look at me go. 재미 좀 볼.
이 친구가 조금 더 베이스가 튼튼하고 그런 찢어지는 소리가 안 나게 만든 세팅 느낌이 있네.
응, 응. 얘는 약간 감싸져 있는 느낌이야.
그러니까 듣기는 아이폰 16 프로가 더 좋다.
근데 생폰으로 노래 <laughs>
그 캠핑 가가지고 이렇게 틀어놓고 영동이 흔들어야 되는데 생폰으로 음악 듣는 게 중요하거든요. 물론 우리 부부는 캠핑을 가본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근데 그거 알아?
몰라.
와이프가 쓰던 아이폰 13 프로도 아이폰 14 프로랑 큰 차이가 없었거든.
응. 그렇긴 해.
아이폰 14 프로도 15 프로랑 큰 차이가 없어서 안 샀고, 근데 16 프로도 큰 차이가 없네.
이제 안 사도 될 것 같아.
하, 큰일 났다. 애플은 반성해야 돼요. 제가 와이프한테 설득해서 새 핸드폰을 사려면은 조금 변한 게 있고 차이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다 뽀록 났어요. 달라진 게 없어요. 에헤이, 텄네.
탔어.
텄어.
여러분은 행복한 일이 있으신가요? 아이폰 구매도 물론 즐거웠지만 비싼 물건의 쇼핑보다 더욱 소중하게 생각되는 게 일상의 평온함과 즐거움이라고 생각이 되는 언박싱 영상이었습니다. 모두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